도배 금지. 인포 가자. 나이스. 야, 딱이다. 야, 또루원 삼 회 딱 하고 지렸다. 가자. 포카 컨셉으로 갑니다. 일단 미션 한 척 해주고. 일단 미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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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척. 아, 여기 다 나가냐? 야, 나 벤트 쇼 해야 되는데 나가면 어떡해, 얘들아. 나가지 마봐. 진짜 기다려봐, 얘들아. 어, 기다려봐. 오케이. 일단 움직이고. 아, 벤트 쇼 해야 되는데. 아, 야, 쟤, 쟤 뭐하냐, 쟤. 어, 야, 뭐야. Emergency 뭐야. 야, 님들. 야, 다 나갔어, 왜. 오케이, 벤트 쇼 각 나온다, 이거. <laughs> 친구 없네, 나. <laughs> 어떻게 알았지? 검, 검정색님. 노란색, 노란색 인포라며. 노란색 인포라며. 아, 아, 나만 찍었어? 아씨. 오케이, 야, 슬슬 벤트 쇼 각 나오죠, 지금? 여섯 명, 여섯 명이면은, 여섯 명이면은, 아, 좀 잡아야 돼. 벤트 쇼 각 나오거든, 지금? 십 회 인포 두, 어우. 야, 잠시만. 미션 하러 가자. 미션 하는 척 하러 가자. 어, 미션 하는 척. 일단 불 꺼야 돼, 불 꺼야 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끄고. 식당에 지금 몇 명이냐? 식당 지금 두 명 있고. 오케이.
김영우님 슈퍼채팅 천원 사랑합니다.
식당 닫아.
호라.
식당 닫고. <laughs> 벤트쇼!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오 회! 육 회! 칠 회! 아, 음식 닫아, 음식 닫아. 팔 회! 아, 음식 닫아야 되는데? 음식 닫아. 아, 야, 못 닫아, 못 닫아? 오케이. 아, 얘 벤트쇼. 구 회! 십 회! 어, 야, 씨. 야, 야, 너, 야, 야, 일로와, 일로와. 야, 야, 너 일로와, 너 일로와. <laughs> 님들. 검정색 벤트 탐류. 아니, 민트 멍청한 놈아. 검정색 벤트 탐. 어, 나, 나한테. 오케이. 검정이랑 민트 go 나왔거든? 일단, 벤트 탄 놈부터 잡고 go go. 인포 둘이라 무조건 하나 잡아야 함. 야, 민트가 네가 나만 도우면 된다, 민트야. 민트야, 나만 도우면 된다. 진짜로. 일단, 검정색부터 무조건 안 잡으면 짐. 검정색, 검정색부터 안 잡으면 짐.
미미.
벤트 탔으니까 니지.
자, 정치로 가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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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오케이, 잘 가고. <laughs> 벤트쇼까지 했습니다. 벤트쇼까지. 지렸다. 임포스터 아니었는데 어떡하냐? 야, 임포스터 아니었는데? <laughs> 깔끔. 봤죠 여러분들? 제가 먼저 선빵으로 지금 나보고 벤트 탔다 그랬는데 약간 나 생일이라고 하니까 애들이 나 믿어주잖아. 생일 메타 봤죠 여러분들? 아, 지렸습니다. 벤트쇼 지렸고요. 생일빠이 너무 지렸고. 아이고, 찌찌찌찌 에픽님.
칠천칠백칠십칠 에픽님 슈퍼채팅 십만원 사랑합니다.
아, 미션 금액 두 배네요, 두 배.
이번 판 인정.
아이고, 인정. 아, 인정. 이번에는 제가 좀 정치질을 오지게 잘했죠. 음. 아이, 감사합니다. 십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 이십만 원까지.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또알 코어님 슈퍼채팅 오천원 사랑합니다.
오천 원 고맙다, 코야.
키키키 뭐하는데?
임포스터. 임포스터. 네, 나 카드 긁는 거 확인해줄게. 카드 긁어. 내가 한, 한 명씩 확인한다. 확시부터 확인한다. 오케이. 여, 민트 카드 긁었고, 핑크 카드 긁었고. 아, 근데 게이지가 좀 이상하게 차는데? 민핑 빨? 민핑빨? 오케이, 민핑빨. 민핑빨 확시. 민핑빨 확시. 주황색? 주황색 카드 긁을 거야? 민핑빨. 아, 이거 잠시만. 킬 한번 해야 되는데. 민핑빨. 민핑빨, 민핑빨. 너 카드 긁을 거야? 카드 긁을 거야? 어디, 어디가 임마? 카드 긁고 어디 갈라고? 어. 나 킬당 삼천오백 원인데. 너, 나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나 벤트 탄 거 봤어? 님들
케이오알 코어님 슈퍼채팅 만원 사랑합니다.
생일 축하 좀요.
호라. 취했다 친구야 이따 톡하자.
아이, 헤이, 감사합니다. 님들, 다른 분들 생일 축하 좀요. 아이, <laughs> 님들, 님들, 제가 지금 생일 축하 구걸 한 열 판 해봤는데 생축 제일 먼저 해주신 분 백 퍼센트 크루원이었음. <laughs> 나 아예 용의선상에서 제거됐네? <laughs> 어그로 싸풀기죠 이거? <laughs> 어그로 안 끌리죠? 자락, 자작 좀 몰아보자. 아이, 초록 죽어라. <laughs> 자작 죽어라. 자작 죽어라. 자작 죽어라. 오야, 주황, 야, 주황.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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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초록 다음 몰면 되겠다. <laughs> 주황 아니잖아 이거. 야, 초록 살려야 돼. 야, 갈색, 야, 검정색아. 초록색 잡으면 안 된다. 야, 지금 킬당 이천, 킬당 삼천 원 미션 있다 지금. 어, 초록 잡으면 안 된다 지금. 초록, 초록 잡지. 어, 야, 문 닫았어? 문 왜 닫았어? 문 왜, 야, 문 왜 닫은 건데?
애들 지금 중앙 잡으려고 어 emergency 바로 누르는구나. 아, 야, 이거 원자로 사고 걸걸. 아니다. <laughs> 아, 초록 개고수네.
투명 댓글로 구독자 백 명.
초록 개고수네. 이거 지금 확실하지 않으면 죽이면 위험한 듯. 근데 내 생일 초기 말하고 있다. 초록이라고. 생일 축하 안 해줬거든. <laughs> 쟤 나 축하해줬냐? 사실 기억이 안 난다. 난 킵하자. 응, 난 킵하자. 나 왜 죽여, 생일인데. 진짜 부탁 좀 하자. 생일인데 좀 살자. 생일인데 좀 살자. 제발. <laughs> 어그로 지렸고. 이거 초록이랑 핑크 더블 킬 가자, 검정아. 음, 초록이랑 핑크랑 같이 다닐 것 같거든? 더블 킬 한번 가자, 더블 킬. 초록 핑크 따라다니자, 이거. 음, 초록 핑크 따라다니자, 나도. 빨간색이 지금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숨어있네. 빨간색이. 지금 초록 핑크, 초록 움직여야 되는데. 아, 초록 핑크가. 내가 얘네 지키는 척, 얘네 지켜준 척. 아, 얘 죽이지 말자. 얘네 죽이지 말자. 나 얘네한테 숨자, 그냥. 어, 얘네 지켜주는 척하고. 초록 핑크. 미션 보자, 미션 보자. 오케이, 나 일단 무서운 척. 그럼 무서운 척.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션 확인했어? 미션 확인했어? 확인했어? 오케이, 검정색이 지금 해야 돼, 이거는. 내가 원자로 걸게. 어, 원자로 걸고. 검정색이 해야 된다, 이거는. 같이 뛰자, 같이 뛰자. 일단 원자로, 일단, 어, 야, 야, 나갔어. 하얀색 나갔어. 나 초록핑크 따라갈게. 초록핑크 따라갈게. 내가 이거 할게. 어, 내가 이거 한 척 했어, 한 척 했어. 오케이, 한 척 했어. 오케이. 어, 오, 야, 흰색 발견. 오케이, 이러면 용의 선상 아주 제거. 야, 검정색이 잘했네. 검정색이 지금 하나 잡았거든? 검정색이 잡았는데, 초핑나. 핑나 계속 같이 다님. 빨검이네. 빨검이네. 오케이, 나는 숨자. 일단 초핑파 숨자. 일단 나는. 어, 일단, 일단 검정색은 내가 못 살려. 왜냐면 초핑파가 빨강색 지금 한 번도 못 봤거든, 나. 내 생일 초기 말한다. 수상하다. 근데 어차피 둘 다잖아. <laughs> 그냥 빨갱이부터 보내. <laughs> 내가 봐도 빨검이. <laughs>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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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야, 나 인포 이제 개잘해. 야, 소름 돋는다 진짜. 나 인포 이제 개잘하네. 그 다음 검정카 스코링 스코링. <laughs> <laughs> 이겼죠? 아, 지렸다. 아, 아, 킬을 많이 못한 게 아쉽다. 아, 예, 킬당 미션이 있었는데, 아, 킬당 삼천 원 좀 아쉬운데. 아, 이걸로 만족할게요. 오늘 그래도 너무 꿀잼이었으니까 이걸로 만족할게요. 음.